비디오스추.
대학생 취업 준비 사 단계 에이아이로 완벽하게. 지금부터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취업 멘토가 됩니다. 일 단계 정보 탐색부터 사 단계 멘탈 관리까지 에이아이가 올인원으로 도와줍니다. 단 한 번의 스크립트로도 경쟁력을 확 높일 수 있습니다. 일 단계 정보 탐색은 직무 분석, 에이아이가 짚어주는 핵심. 첫걸음은 채용 공고를 꿰뚫는 것입니다. 챗지피티 바드 클로바 X에 관심 기업 공고를 그대로 붙여넣으세요. 핵심 역량, 주요 업무, 기술 스택이 한눈에 정리됩니다. 예시로 삼성전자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 분석 및 경쟁사 비교라고 물어보세요. 에이아이는 삼성뿐 아니라 엘지, 네이버도 함께 비교해줍니다. 링크드인, 사람인, 잡코리아 에이아이 추천 기능도 잊지 마세요. 프로필 기반 맞춤 공고가 쏟아지고 유사 직무 인재 프로필까지 분석됩니다. 예를 들어 frontend 개발자 상위 랭크 프로필을 한꺼번에 파악할 수 있죠. 기업과 산업 동향도 에이아이에게 맡깁니다. 챗지피티 바드 코파일럿에 기업 뉴스와 사업 보고서를 던지면 요약이 완성됩니다. 산업 트렌드, 경쟁 구도, 미래 전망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시 프롬프트, 카카오 사업 보고서 및 아이티 서비스 산업 동향 분석해줘. 학술 논문도 빠뜨릴 수 없죠. 구글 스칼러, 시맨틱 스칼러로 인공지능 기반 헬스케어 서비스 최신 논문을 검색해보세요. 기술 흐름을 미리 파악하면 면접에서 차별화됩니다. 이 단계, 서류 작성, 에이아이가 써주는 킬러 자소서. 이제 경험과 역량을 논리적으로 담아봅시다. 챗지피티 바드 클로바 X의 경험, 역량, 지원 직무를 입력하면 맞춤 초안이 완성됩니다. 예시, 삼성 에스디에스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 자기소개서 초안 작성해줘. 기업 인재상까지 반영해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단, 구체적 경험과 수치, 성과를 입력해야 에이아이가 풍부하게 써줍니다. 문장이 다소 어색하다면 그래멀리 팝하고 챗지피티에게 다듬기를 요청하세요. 문법, 오류, 오탈자, 설득력까지 한 번에 교정됩니다. 예시 프롬프트, 자기소개서 문장 간결화 및 설득력 개선해줘. 핵심 키워드도 빠뜨릴 수 없죠. 채용 공고를 에이아이에게 주고 핵심 키워드를 추출하도록 합니다. 예시, 현대자동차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직무 핵심 키워드 추출 및 활용법 제안해줘. 키워드를 자연스럽게 녹여내면 엣지 통과 확률이 급상승합니다. 삼 단계, 면접 준비, 에이아이 면접관과 실전 모의 면접. 예상 질문은 에이아이가 만들어줍니다. 지원 직무 기업 정보 자소서를 입력하면 맞춤 질문이 쏟아집니다. 인성, 직무, 경험 기반 질문도 지정할 수 있죠. 예시 프롬프트, 네이버 검색 서비스 기획자 예상 질문 및 답변 피드백 부탁해. 에이아이에게 면접관 역할을 부여하면 실제 같은 긴장감이 생성됩니다. 답변 스크립트도 스타 기법으로 다듬을 수 있습니다. 예시, 어려움 극복 경험 답변을 스타 기법으로 구체화해줘. 논리적 구조가 완성되면서 설득력이 배가됩니다. 비언어 요소도 에이아이가 분석합니다. 에이아이 스피치 분석 앱에 면접 답변을 녹음해 넣으면 말 속도, 톤, 발음, 억양까지 피드백이 나옵니다. 이. 말빠름, 발음 부정확, 단조로운 톤 등이 정확히 지적됩니다. 사 단계, 부가 팁, 취업 박람회부터 멘탈 관리까지 에이아이의 힘.
취업 박람회 정보 검색도 에이아이에게 맡기세요. 카카오 관련 취업 박람회 일정과 참여 방법 알려줘라고만 해도 요약이 떨어집니다. 네트워킹 전략도 에이아이가 짜줍니다. 링크드인 에이아이 추천과 챗지피티로 산업 전문가 선배 연결 메시지 초안을 완성하세요. 효과적인 질문 리스트도 함께 제공됩니다. 스트레스는 에이아이 멘탈 케어 앱으로 풀어보세요. 캄, 헤드스페이스 같은 앱이 명상 숙면 가이드로 취업 준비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줍니다. 주의사항, 에이아이는 보조 도구일 뿐입니다. 에이아이의 한계를 인식해야 합니다. 최종 의사결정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며 에이아이 정보는 반드시 교차 검증하세요. 민감한 개인정보는 입력하지 마세요. 주민등록번호, 계좌 정보 등은 절대 에이아이에 입력 금지입니다. 정확성과 최신성도 체크가 필요합니다. 에이아이는 학습 데이터 기반 정보이므로 최신 채용 공고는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 이제 여러분도 에이아이와 함께 취업 준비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고 경쟁력을 높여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